응?
어?
아니, 뭐야? 아니, 이렇게 세상 중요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외부에서 접산 신호가 도착했습니다.
어?
아, 놀라지 마세요. 제가 여러분을 위해서 스페셜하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부작용에 대한 시민들의 걱정을 좀 덜어드리고자 미국 병원의 의사가 아닌 목사님과의 전화 연결을 준비해봤는데요. 네.
예, 아니, 의사 선생님도 아니고 목사님을 왜 연결을 하셨죠?
이분이 2차까지 백신 접종을 완료한 미국 미주리 대학병원 소속의 박재석 목사님인데요.
예. 오!
이분의 생생한 체험담을 함께 들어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인사 한번 나눠볼게요. 너무 오래 기다리셨어요. <laughs> 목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미주리대학병원 원목 박재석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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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 저곳은 새벽이라고 들었는데 이렇게 늦은 시간이라고 해야 되나요?
음.
이른 시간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른 시간이겠죠?
네, 어쨌든 힘든 시간에 저희랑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가 궁금한 점이 굉장히 많거든요. 먼저 부작용에 대해서 걱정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던데 맞고 나서 부작용은 없으셨는지요?
네, 네. 네, 벌써 이제 제가 1차 접종한 지가 거의 2달이 되고요. 2차 접종 마친 지는 이제 거의 이제 오늘이 딱 한 달째인데, 다행히 그 여러분들 말씀하시는 그런 아나필락시스라고 하는 그런 급성 알레르기 반응 같은 건 없었습니다.
네.
다만 그 1차 때 주사 맞은 부위가 좀 욱신거리는 정도. 근데 이제 2차 때는 그 욱신거림이 조금 더 이제 강했고요.
어허.
그리고 특히 이제 피로감이 좀 있어서 그 2차 접종 당일에는 집에 와서 밥을 먹고 바로 골아 떨어져서 그 아이들과 아내가 뭐 열 체크를 하면서 그렇게 또 저를 이제 돌봤다고 하더라고요. 그 외에는 특별히 부작용 같은 건 없었습니다.
그때 그 피로감은 하루 지나니까 좀 나아지셨던 거예요?
음.
접종 부위의 욱신거림도 이제 없어지고요.
네.
그리고 피로감은 한 일주일 정도 지속이 됐었는데 뭐 그 이후에는 괜찮았습니다.
네.
어.
피로감이나 이런 근육통 같은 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렇죠. 맞아요.
네.
큰 문제는 일단은 없어 보여요.
선생님, 그러면은 그 기존의 이 독감 백신 주사랑은 좀 어떻게 느낌적으로 좀 다르셨습니까? 왜냐면은 지금 보고 계신 시청자분들 중에서 주사를 약간 좀 무서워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네네.
이게 아프다는 소문도 있고 굉장히 아프다는 소문도 있고요.
어.
네, 저도 주사 맞는 거 굉장히 두려워합니다.
<laughs>
<laughs> 근데 그 독감 백신 주사를 맞을 때하고 뭐 별 차이가 없었어요. 1차 때나 2차 때나. 이제 그 과정 중에 조금 차이점 같은 게 이제 있는 건 뭐냐면 아무래도 이건 개인의 이제 그 자발적인 접종을 하다 보니까 이제 동의서, 이제 접종 전에 이제 자발적으로 맞는다는 동의서에 이제 사인을 하는 게 좀 달랐고요.
아,
그리고 맞고
네.
음.
나서 예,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급성 알레르기 반응이 있는지 없는지 이제 한 30분 정도 관찰을 해요.
아하.
그렇게 해서 이제 이후에는 그 여기 그 미국 그 질병 예방통제센터에서 그 V-Safe라고 하는 스마트 앱을 이제 다운받아서 이제 있으면은 이제 매일매일 이제 괜찮은가, 그
예.
오.
접종 부위가 어떤가, 어떤 이런 것들을 체크하는 그런 이제 소위 말하는 건강 체크업을 받았죠.
네.
어,
목사님, 주변 사람 중에 백신 맞으신 분들은 많이 있나요? 또 백신이 부족하다라는 뉴스가 자꾸 보이는데 미국 접종이 잘 진행되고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네. 네, 어쨌든 제가 여기서 처음을 1차로 이제 접종을 할 때만 해도 뭐 좀 맞기를 좀 두려워하는 분들이 많았는데 지금 벌써 뭐 캘리포니아나 뉴욕 동부 쪽에서 벌써 시작이 됐고 저희도 지금 중부도 지난주부터 이제 대형 체육관에 접종센터를 만들어서 65세 이상 이제 지역민들 접종이 시작이 됐어요. 근데 이제 최근에 여기 로컬 지역 뉴스에서 이 미주리 주지사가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 뭐냐면은 이 접종 순서가 아닌 사람들한테 백신을 나누어 주다가 이제 적발되면 큰 일을 당할 거다.
네. 오.
근데 이제 암암리에 이 백신 나눠주는 사람들이 이렇게 다른 사람들 순서가 안 됐는데도 이렇게 나눠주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구나.
아.
저도 새삼 놀랐어요.
네, 아예 다들 얼마나 기다려왔으면
그래서 아마
맞아.
새치기라도 해서 백신을 빨리 맞고 싶었겠습니까?
어.
네네.
자, 오늘 그곳은 또 새벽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저희랑 이렇게 연결을 해주셔서 목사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나중에 백신 다들 맞고 건강한 시대가 와서 하늘길이 열리면 그때 한번 스튜디오로 모셔서 다시 한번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오늘 너무 감사드립니다, 목사님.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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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네, 코로나19.